아... 양말 두 개 빼고는 다 잘 말랐어. 뭐야, 벌써 쨍쨍한데? 와, 큰일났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사 분, 넷째 날입니다. 오늘은 경북 성주로 갑니다. 성주. 너무 편하게 잤어요. 한 번도 안 깨고, 충전도 다 했고 빨래도 다 했고, 이제 다시 첫째 날처럼 처음부터 걷는 마음으로 다시 걸어보겠습니다. 출발! 어? 설탕 덩어리. 커피 맛은 하나도 안 나. 아, 그래도 설탕이나 소금물 먹어주라 했어요. 그 탈수 증상에 도움이 된다고 했거든요. 그 포카리나 이온 음료만 먹으면 안 되고 뭐 물에 소금이나 설탕을 섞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어제 하루 종일 목이 말라가지고 약간 탈수 증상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평소보다는 물을 더 많이 마시려고 합니다. 이 다리만 건너면 경상북도 고령으로 넘어갑니다. 출발한 지 이십오 분 만에 다른 지역으로 넘어갔습니다. 사 일 동안 항상 보는 거, 낙동강. <laughs> 낙동강 그만 보자. 어? 단비 같은 편의점 쉬었다 갑시다. 비하할 의도는 아니지만 진짜 뜬금없는 곳에 편의점이 있다. <laughs> 꼬꼬면이 아직도 나오네?
다리 종아리가 벌겋다.
네, 이거 선크림을 안 발라가지고.
아니, 긴 바지 입어야. 옷에 몸빼이 바지 있잖아.
네.
그런 거 입어. 아, 그러면 저, 나중에 물집 잡힐라.
<laughs>
다리도 봐라. 똥똥 붓잖아. 지금 많이 걸어가지고. 탄 것도 탄 거지.
아, 네. 살찐 거일 수도 있어서. 오늘의 첫 끼. 닭고기도 있고.
맛있어. 저 기사님인가? 방금 카메라 끄고 먹다가 이거 선물로 받았습니다. 에너지바랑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이거 주고 가셨거든요. 아까 오는 길에서부터 봤다고 혹시나 뭐 지나와 봤는데 여기 앉아있는 거 보고 주시고 바로 사라졌어요. 감사해 먹겠습니다. 이제 고령 일반 산업단지 쪽을 관통하고 있습니다. 공단 쪽으로 가야 되나 봐요. 아, 이게 다 똥이었어? 씨. 아, 밟은 것 같은데? 강아지 오래된 똥이네 보니까. 아씨. 아, 아까 계속 뭐 밟았는데 흙인 줄 알고 너무 오래돼서 이게 똥인지 흙인지 구분이 안 가네. 오늘 수분 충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평소보다 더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. 침이 마를 정도로 놔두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오줌도 별로 안 나온대요 이게. 생각해보니까 뭐 물이랑 탄산 그렇게 마셔도 오줌이 그렇게 안 나왔거든요. 더 오줌이 마려울 때까지 마셔줘야 될 것 같아요. 하... 무슨 산길이 나오냐. 야, 풍경은 죽이네 진짜. 청량하다 청량해. 다리를 다친 것 같은데? 못 날아. 어, 어디 갔어? 이제 우측으로 가면 대구 성산, 저는 좌측 성주 용암으로 갑니다. 뜨거운 가위가 용암인데? 용암? 용암으로 가야 돼? 지금 이제 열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. 딱 지금 용암 시간대야. 어, 참외 그림 있는 거 보니까 이 성주인데? 아, 용암면이 성주군 안에 있는 거구나. 성주군 용암면. 한 성주군 내까지는 네 시간 반 해서 다섯 시간 걸릴 것 같고, 차로는 뭐 이, 삼, 이십 분이면 갑니다. 이거 지금 걸어서 가니까 문제지. 이게 도보가 없다 보니까 완전 그냥 이 끄트머리로 걷고 있거든요. 그냥. 감사합니다. 비켜서 가주시거든요 차들이. 차가 오는 것만으로도 이제 그냥 반가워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어차피 일 초만 보고 가는 사이인데도 뭐 인사할 수 있잖아요. 뭐 보든 안 보든. 볶음밥으로 하나 주세요. 볶음밥.
볶음밥.
네.
숨이 각. 맛있네. 평타 이상은 했습니다. 현재 시간 두 시. 그렇게 쨍쨍하진 않네요. 어제가 진짜 쨍쨍했어. 어제는 진짜 뜨거워가지고 여기 발 다 탔거든요. 지금 이 경계선이 딱 나오는데 지금 물론 제가 선크림 안 바른 것도 있지만 여기가 다 참외 키우는 곳인가? 온통 참외밭이야. 온통. 위험? 괜히 쫄리게 만드네. 좀 더 가서 쉬어야겠다. 지금 삼십 분 동안 차 한 대도 안 지나간 것 같은데 이런 도로는 또 처음이네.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여. 지금 일하시는 분들도 한 분도 없고, 설마 그 위험이 아무도 없어서? 하, 오르막 씨 진짜. 알고 보니까 여기가 남성주 휴게소더라고요. 이건가? 어, 나도 휴게소 들어갈 수 있나? 차를 세운 거 보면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? 직원들 출입 통로인가? 여기 휴게소예요?
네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휴게소다. 와, 씨. 걸어서도 올 수가 있구나. 믿기지가 않는다. 남성주 참외, 진짜 참외 휴게소네. 저기 참외도 있고. 와, 군것질거리. 군것질을 많이 해가지고 배가 너무 불러요. 그래서 원래라면 휴게소 음식 좀 이렇게 먹고 가야 되는데 수분만 보충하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. 먹을 건 많네. 당연히 휴게소에 먹을 게 많지. 휴게소 바로 뒤편에는 바로 이런 환경입니다. 그냥 직원들이겠지 아마? 아니면 진짜 이 뒷길로 다니는 사람들이 휴게소 들리고 싶어서 일로 오는 건가? 심각할 정도로 조용합니다. 사람들이 왜 안 보일까? 왜 나만 걷고 있고 걷고 있는 사람이 아니 그냥 사람이 안 보여. 진짜 아무도 없습니다. 차도 안 다녀. 하, 무더위 쉼터. 마을회관 맞네. 무조건 보이면 쉬어가야 됩니다. 이거 그늘이 많지가 않아. 아, 아.
아휴. 와, 뭐야. 지뢰. 과거 지뢰 매설 지역으로 출입이 금지된 곳입니다. 어, 무슨 최전방도 아니고 나 이런 거 처음 보네. 와, 드디어 내리막. 산을 탔네 그냥. 이제 쭉 내리막인가 보다. 보인다 보여. 이제 건물들 좀 보입니다. 이제 삼십 분 삼십 분 남았어요. 이야, 공원 잘 돼 있는데. 저 캠핑카도 있고 저쪽으로 쭉 가면 성박숲이라고 공원이 하나 있더라고요. 넓은 공원인데 숙소를, 아 숙소래 텐트를 <laughs> 쳐보려고 합니다. 지금 어딜 갈 거냐. 오늘 주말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최대한 피해를 안 주기 위해서 저녁 늦게 텐트를 치려고 합니다. 구석진 곳에, 어, 카페 같은 곳에서 쉬고 있다가 저녁 늦게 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도시로 오니까 이제 정겨워 정겨워. 어, 뭐야, 피자 스쿨? 피자는 못 참지. 사장님 오늘 몇 시까지예요?
아홉 시까지.
아홉 시까지요? 어, 그럼 나중에 올게요. 포장하러. 네, 나중에 올게요.
전화번호 있어요?
아니요. 어, 전화는 몇 시까지 주면 될까요?
가지고 가는 거는 여덟 시 사십 분까지만 해도 돼요.
나중에 여기 돌아다니다가 네, 나중에 가지러 올게요.
돌아다니다가.
여기 가, 갖고 갈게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와, 여기서 태권도 다니면 싸움 진짜 잘해지겠다. 와, 딱 옛날 감성. 신흥 슈퍼. 슈퍼, 슈퍼도 아니고 슈퍼. 진짜 옛날 감성인데? 정리하자면 지금 일곱 시거든요. 잠자리 한번 쓱 훑어보고 한 시간 반 정도 카페에 있겠습니다. 이야, 잘 돼 있는데? 이미 돗자리 깔고 계신 분들도 많고 지도에만 봐도 넓긴 하거든요. 야영 및 노숙금지. 지금 이 문화, 문화재 보호구역이라서 그러면 저기 뭐 취사하고 계시는 분도 있는데 공원 안에만 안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오케이.
불고기 피자 포장할게요. 혹시 몇 시까지 하나요? 혹시 이 가방이 무거워서 그런데 한 이삼십 분만 여기 놔둬도 될까요? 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금방 갔다 올게요. 아, 살 것 같네. 와, 와, 가방의 차이가 진짜 큰데? 솔직히 너무 무겁다. 너무 얕봤어. 그 아까 전화 불고기 피자 콜라 큰 걸로 하나 주세요.
콜라 한 잔 하나.
네.
어제 아까 가방 메고 왔던 청주 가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, 숙소,
아,
네.
숙소는 정했나?
아, 네.
어디서?
여기 근처에서 창원에서 왔어요.
어디서 오셨는데? 아, 몇 명 친구들이랑 왔어요.
아니요, 혼자 왔습니다.
혼자서 성주까지 어떻게 오셨어요?
혼자 걸어서 왔어요.
걸어서 며칠 걸렸는데.
<laughs> 오늘 사 일째예요.
창원에서 여기 오는데 사 일 걸렸다고?
네. 수고하세요.
예, 잘 가요.
예. <laughs> 사장님 눈 동그래진 거 봐야 되는데, 아, 피자, 아, 피자 스쿨 유명한 건 알고 있는데 물론 저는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사 일 중에 가장 크게 쓴 돈 같은데, 먹는 거에. 나 어차피 그리고 이거 다 못 먹을 수도 있어요. 이거 내일까지 먹는 걸로 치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야. 아, 너무 으시시한데. 반대쪽으로 가봐야겠다. 여기 여기 하면 괜찮을 것 같아. 여기 주차장 같은 곳인데 여기 구석에 아까 캠핑카도 있고 조명도 있어가지고. 오씨, 껍데기. 쉣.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먹고 또 씻어야 돼. 진짜. 음, 어 뭐야, 개미 들어가는데? 불고기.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. 하, 앞으로 구 일 남았네. 먹어볼까? 아, 이게 아닌데. 이러면 안 보이잖아. 음, 딱 옛날 피자 맛. 요즘 막 오만 소스 뿌리고 막 그런 가게들 있잖아요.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여긴 딱 진짜 피자의 오리지널. 대구 달성에서 경북 고령을 거쳐 경북 성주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총 세 개의 도시를 이동했어요, 오늘. 유난히 오늘 좀 더 빡세던 것 같아요. 그 산을 한번 타고 휴게소 뒷길도 약간 진짜 산길이었거든요. 오늘이 뭔가 가장 힘들었지 않나.
코스 중에서 체력보다, 체력은 첫날이 제일 힘들었어. 근데 앞으로 더 힘들 코스가 많이 남았다는 거. 내일은 여기 성주에서 김천으로 갑니다. 평소보다 좀 더 많이 걸어야 돼요. 그만큼 더 일찍 일어나야겠죠. 앞으로 그 길게 가는 코스가 몇 개 남아있어요. 지금 짜놓은 것 중에. 그래서 아직 이 코스에 만족을 하면 안 됩니다. 아직 더한 단계도 남아서 천천히 이렇게 밟아 올라가야죠. 그럼. 아무튼 오늘 또 하루 수고했습니다. 사 일차 끝. 어, 편해. 이러려고 내가 들고 다녔지. 아, Good night.